반갑습니다. 아빠짱입니다. 아, 한 달 반 만에 제가 인사를 드리죠. 어, 제가 이제 영상을 한, 한 달 반 정도 쉬는데 일부러 어, 약간 의도적으로 어, 쉬었었던 기간이었습니다. 왜 그랬냐면은 이제 제가 아시다시피 이제 호텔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택시 회사로 옮겼죠. 어, 그래가지고 좀 약간 그래도 새 직장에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적응을 해야 되잖아요. 어, 약간 그쪽에 이제 집중을 하기 위해서 잠깐 손을 놨습니다. 어, 저, 손을 조금 놓으면서도 이제 생각을 했던 게, 이 한국에서 아무리 검색을 해도, 제가 일본에서도 유튜브를 검색해도 한국인이 일본의 택시 드라이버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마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제가 유일하게 일본에서 어, 현존하는 한국인 어, 택시 드라이버 겸 유튜버 <laughs> 저밖에 없습니다. 어, 어찌됐든 그래가지고 어, 유일한 어, 독보적인 이 직업군으로서 일본 택시 드라이버의 첫 월급, 어, 그거를 이제 어, 공개를 하면서 이제 다시 복귀를, 한 달 후에 복귀를, 아, 요로 생각하고 이제 한 달 정도를 쉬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월급이 책정이 있잖아요. 보통 우리나라 생각하는 게 일, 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 이렇게 합산을 해서 뭐 월급을 이렇게 책정을 한다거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뭐 회사마다 다르겠죠. 근데 이제 제가 들어간 회사는 어, 매달 십육 일부터 그 다음 달 십오 일까지 요거를 합산을 해서 이십오 일 날 월급을 이렇게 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본의 아니게 어, 한 달 반 정도 어, 이렇게 이제 조금 시간이 좀 텀이 났습니다. 일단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또 이 현실적으로, 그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러면은 제가 무슨 전문 그것도 아니고, 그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일단 하나에 집중을 해가지고 일단 적응을 좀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또 여러분들께 <laughs> 인사를 드리면서, 아, 자, 그리고 이제 월급이 보면, 저도 이제 이번에 택시업을 이제 처음 하니까 뭐 간단하게 이제 설명드리면은 이런, 어, 괜찮아요. 어, 뭐랄까, 뭐 길을 잘 몰라서 뭐 그거는 차차 이렇게 적응해 나가면서 이제 이 길을 아는 것 뿐이고, 뭐 일본 사람들 아시다시피 굉장히 친절하고, 뭐랄까, 길 모른다고 이제 얘기를 하고 사정 얘기를 하면은, 아, 뭐 처음엔 다 그렇다면서 열심히 하라면서 막, 어? 길 다 가르쳐주고, 내가 어, <laughs> 손님한테 죄송합니다, 제가 이제 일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데 길 좀 가르쳐 주세요, 이게 하면 뭐 기다렸다는 듯이 어, 알았다면서 걱정하지 말고 let's go 하라면서 뭐 인간 내비게이션이 돼가지고 다 가르쳐 주는 거야. <laughs> 어쨌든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사람들하고 얘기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손님들하고 얘기하면서 이제 운전하고 하는 게 어, 그런 대로 굉장히 재밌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또 한국인이니까 이 저 사원증 있잖아요. 이 보면 이렇게 딱 붙여져 있어요, 택시에. 그럼 사람들이 이제 본 손님들이 보고 어, 한국 사람이냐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이제 그 같이 얘기를 하면은 굉장히 호응이 좋아요. <laughs> 한국이 워낙 이제 일본에서도 인기가 많으니까. 근데 이제 뭐 제가 뭐 한국에 대해서 전지전능하게 다 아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어, 다 물어봐. 어. 누구누구 누구는 어떠냐, 누구누구 드라마가 어떠냐, 뭐 노래가 어떠니, 가수가 어떠냐, 다 물어봐요. 한국의 문화가 어떠냐. 뭐 대충 제가 아는 거는 어느 정도 이렇게 넘기지만은 제가 다 아는 게 아니죠, 그죠? 어. 연예인 머리 사이즈가 어쩌고 저쩌고. <laughs> 어쨌든 뭐 그렇게 하면서, 어, 즐겁게 일은 잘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운전은, 어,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운전하는 거는 약간 좀 뭐랄까 안전운전을 하는데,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스피드는 내는 스타일이거든요. 손님 이렇게 태우고 하는 어, 업을 하다 보니까 아, 굉장히 조심스러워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강 있죠, 요강. <laughs> 요강을 뒷좌석에 안전벨트 내놓고 한 방울도 흘리지 않을 정도의 이, 어, 주의를 기울이면서 안전운전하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이제 운전을 하기 때문에, 어, 뭐랄까 손님들한테, 어, 괜찮은 칭찬은 제법 많이 들었어요. 어, 우리 회사 이렇게 한 십몇 년 이상 이 회사 계속 타고 있는데 최상위 레벨의, 어, 운전 <laughs> 안정감을 느끼겠다. 뭐 약간 그런, 어, 칭찬도 좀 듣기도 듣고. 아니 근데 이제 굉장히 쫄면서 운전을 하긴 해요. 사실 진짜. 어, 안전속도 무조건 거의 사십 킬로미터 잘 안 넘깁니다. 그 도로 보면은 일본의 표지판, 우리나라는 보통 일반 도로 오십에서 육십이 많아요. 그렇죠? 근데 일본은 거의 뭐 사십이 거의 기본입니다. 조금 넓은 도로 가면 이제 오십 이렇게 있고, 그렇기 때문에 속도가 굉장히 천천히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굉장히 안정감 있게 천천히 가니까 괜찮아요. 운전하기 굉장히 편합니다. 어쨌든 뭐 이런저런, 어, 조건 하에서, 어, 편안하고, 어, 안전하게 운전을 하면서 뭐 손님들하고 잘 대화하면서, 어, 잘 적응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음. 걱정해 주신 분들 계시면은, 어, 안심하시고 계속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서론이 좀 길었는데 일단, 어, 월급을, 어, 첫 월급, 음, 공개를 하기 전에 간단하게 이제 월급, 일본 택시 회사 월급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은, 신입사원 있죠. 처음에 이제 택시를 들어가면 간단하게 말해서 이제 자기가 한 달 동안 벌은 월급, 아, 매상 있죠. 매상의 몇 프로 이렇게 이제 월급이 책정이 돼요. 회사마다 다른데 뭐 어떤 회사는 뭐 오십오 퍼센트, 어떤 회사는 뭐 오십 퍼센트, 어떤 회사는 뭐 사십 퍼센트, 뭐 사십오 퍼센트 여러 가지 이제 천차만별인데, 저희 회사는 보니까 이제 한 기본적으로 한 사십 몇 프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회사별로 이제 책정 이 스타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기본적으로 한 오십만 엔 매상이 올라가면은 아마, 어, 실수령액이 한 이십만 엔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육십만 엔, 칠십만 엔 이렇게 매상이 올라가면 거기에 이제 플러스 알파로 조금씩 더 올라가는, 이제 초과된 부분이 조금씩 더 퍼센테이지가 높아지는 약간 그런 스타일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많이 벌면 플러스 알파가 되는 그런 식. 그리고 다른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회사는 뭐 오십오 퍼센트 뭐 이런 데가 있긴 있어요. 근데, 어, 열악한 근무 환경이라고 해야 되나? 어, 좀 출근 타이밍이라든지 그런 근무 환경이 저희 회사하고는 조금 이렇게 달라가지고 제가 이제 비교를 해봤는데, 제 이제 생활 패턴, 생활 스타일에 저희 회사가 그나마 제일 괜찮은 것 같아서 이쪽으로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퍼센테이지가 높을수록 복리후생이라고 하나? 그런 게 수당 같은 거, 그런 게 좀 많이 좀 처져요. 약간 레벨이 낮아요. 예를 들어서 뭐 보너스가 없다든지, 뭐 퇴직금이 없다든지, 뭐, 하, 뭐 그런 것 여러 가지 포함해서 무슨 수당 뭐, 뭐 그런 게 없다든지, 하여튼 약간 그런 것들 여러 회사별로 이제 다 차이가 있으니까. 근데 저희 회사는 보니까 그래도 일 년 동안은 물론, 어, 없지만은 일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 이제 보너스가 있더라고요. 자기가 이제 육 개월 동안 한 보너스에 칠 퍼센트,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물론 그 금액도 이제 어느 정도 금액이 넘어가면 뭐 팔 퍼센트 주고, 어느 정도 금액은 뭐 칠 퍼센트 주고, 뭐 약간 그런 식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또 제가 다른 데 회사 이렇게 몇 군데 알아보니까 뭐 보너스를 주는데도 이 퍼센트 주는데 뭐 그런 데도 있고요. 원체 그런 게 회사마다 천차만별이다 보니까 정확하게 일률적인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부분 비슷한데 처음에 택시 회사를 들어가면 거의 기본적으로 한 육 개월 정도 입사해서 육 개월 정도는 총 금액 이십육만 엔을 기본적으로 보장을 해줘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어, 매상을 이럴 때 이제 영업을 하면서 매상이 오르잖아요. 그러면, 어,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육십만 엔을 이제 매상을 올리면 이십육만 엔이 월급이 됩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근데 요 육십만 원을 올리기 위해서 첫 달부터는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어, 어느 정도 자기가 육 개월 동안 길도 익히고 뭐 회사, 어, 손님들 패턴도 익히고 뭐 어느 정도 적응이 될 때까지 육 개월의 기간을 무조건 이십육만 엔을 보장을 해주는 어, 그런 제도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이십육만 엔, 그러니까, 어, 매상을 육십만 엔까지 올리면 이제 이십육만 엔인데 육십만 엔보다 떨어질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를 무조건 이십육만 원 주고, 혹시나 뭐 그달 매상이 잘 올라가지고 칠십만 엔이 됐다. 그러면은 플러스 요 십만 엔에 대한 요것도 플러스 알파로 이제 보장을 해주는 거예요. 요게 한 육 개월 동안 이제 보장이 되는 기간이다 보니까 좀 어느 정도 안심하고 기본적인 영업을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체계가 이렇게 잡혀 있더라고요. 물론 회사에 따라서 뭐 금액은 조금씩 차이도 있고, 그 다음에 기간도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 어, 뭐 어떤 회사 같은 경우는 일 년 동안 하는 그런 데도 있고, 뭐 도쿄 같은 경우는 좀 다르겠죠, 더. 아무튼 여러 가지 그런 상황으로 요즘 일, 일손 부족, 뭐 일본도 일손 부족 이렇게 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들을 모집하고 막 그렇게 하더라고요. 뭐 저는 일단은 뭐 육 개월 동안 보장은 돼 있는 기간이기 때문에, 물론, 어, 제가 첫 달부터 <laughs> 플러스 알파를 노리고 해봤지만 잘 안 됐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제 처음에 이제 연수기간 삼 개월까지는 기본적으로 매달 낮 근무만 해요. 아침에 이제 근무 시간이 일곱 시 출근해 가지고, 어, 저녁 다섯 시에 이제 끝내야 돼요. 잔업 한두 시간 더 할 수는 있긴 있는데 룰상으로는. 근데 이제 대부분 다섯 시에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 요 한 달 동안 한번 해봤습니다. 매일마다 잔업할 수 있는 최장 시간까지. 그러니까 일곱 시에 출근하면은 저녁 여덟 시까지는 무조건 어, 돌아와야 돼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그날 하루 일한 게 이틀 동안 일한 게 돼버려요. <laughs> 그러니까 시간 넘기면 절대 안 됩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최대 이제 아침에 일곱 시 출근해서 저녁 일곱 시까지는 무조건 퇴사하는 걸로 생각을 해서 열두 시간, 매일마다 열두 시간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매상이 육십만 엔이 안 됐습니다. 물론 제가 뭐 요령도 없고, 그 다음에 뭐 골든위크 요 한 일주일 정도 기간은 연휴라 가지고 사람들이 별로 많이 없어서 매상이 잘 안 올랐던 날짜들도 있어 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음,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총 오십팔만 몇천 엔 매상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렇게 따지면은 뭐 육십만 엔 넘기는 거는 뭐 가능한 라인인 것 같다, 뭐 그렇게 느꼈고요. 대신에 그만큼 시, 이 시간을 그 정도 잔업하면서 시간을 역시 투자를 해야 되는 이 직장이더라고요. 시간 역시 이제 그만큼 오랜 시간 운전을 해야 그만큼 타는 손님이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만큼 매상이 올라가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얘가는 어, 잔업이 거의 불가피한 약간 그런 스타일인 직종이더라고요. 음, 뭐 당연한 얘기죠. 근데 물론, 어, 짧은 시간에, 그죠? 딱 아침에 출근해서 무조건 손님들이, 어, 장거리만 계속 이렇게 타면은 짧은 시간에 하루에 매상 뭐 삼, 사만 원씩 빡빡 올라가고 이러면은 편하죠, 그죠? 그게 이제 사람 일은 다 마음대로는 <laughs> 되지 않으니까. 어쨌든, 어, 한 달 이렇게 풀로 한번 뛰어봤습니다. 그렇게 해도 일단은 뭐 한 달 보장 금액 십육만 원을 넘기지는 못했지만은 그래도 나름대로, 어, 의미 있는 경험을 했다, 어, 라고 생각을 하고, 자, 이렇게 해서 뭐 간단하게, 어, 저의 이 한 달 반 동안에 약간 근황을, 어, 말씀드렸고, 계속해서 일본 택시 드라이버의 첫 월급, 어, 제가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제일 첫 번째 라인에 이제 금액, 제가 이제 올린 매상이 이제 표시가 되죠. 사십만 구천칠백구십 엔. 뭐 날짜, 뭐 출근 날짜라든지 이런 건 필요 없는 거고, 그죠? 음. 두 번째 칸 보시면은 사십만 구천칠백구십 엔을 매상 올렸을 때 월급이, 어, 계산이 대충 뭉뚱그려서 이렇게 딱 나와요. 십오만 오천칠백이십 엔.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가운데 좀 보시면은 이제 그 외 수당으로 해서 십만 사천이백팔십 엔이 나오죠. 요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이십육만 엔 기본 이제 보장 제도로 해서 이제 그게 부족한 부분을, 어, 그 외 수당으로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어, 원래라면 이 기본 이십육만 엔 보장 제도가 없다면은 실제로는 십오만 오천칠백이십 엔이 월급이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이제 세 번째 칸에 있는 이 공포의 세 번째 칸이죠. 어. <laughs> 여기서 이제 세금 다 떼이는 거지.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한 달에 사십만 구천칠백구십 엔이라는 매상을 올리게 되면은, 어, 뭐 거의 생활이 안 되는 거죠. 그죠? 음. 근데 이제 기본 제도가 있으니까, 어, 이십육만 엔에서, 어, 이, 이 첫 달은 세금이 이제 원래로라면 한 육, 칠만 엔 날라가는데, 이게 제가 전에 호텔에서 퇴직할 때, 일본에서는 그 퇴직하는 날이 이제 제일 마지막 월급이잖아요. 그게 참고적으로 저도 몰랐는데, 일본에서는 저 마지막 이 정산할 때 있잖아요. 막 퇴직할 때 월급. 거기에서, 어, 세금을 미리 그 연도별 걸 다 미리 내고 퇴직을 한답니다. 그래서 저도 몰랐는데 깜짝 놀래가지고 제일 마지막 제가 월급이 <laughs> 그때 얼마였지? 오만 엔인가 뭐 그랬어요. 깜짝 놀래가지고 무슨 사기, 사기 아니냐면서 막 그랬었는데, 어, 아무튼 그렇답니다, 일본은. 어, 그 덕분에 이제 첫 월급이 이제 요렇게 세금을 안 떼이고, 음, 그대로 이제 받아가지고 조금 많았던, 어, 그런 이유죠. 뭐 대충 이런 건데, 어, 제가 이제 워낙 첫 급여다 보니까 이 뭐 수당 같은 이런 게 하나도 없잖아요. 뭐 드릴 설명이 없네. 그죠? 그래서 뭐 마무리 지으려면은 너무 좀 아쉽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제가 또 우리 회사 선배, 어, 월급 명세서를 조금 <laughs> 빌려왔습니다. 아, 빌려온 건 아니고, 아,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허락받고, 음, 사진을 좀 찍어왔습니다. 그거 하면서 제가 살짝 설명을 조금 아는 대로만 드릴게요. 음. 자, 이거는 이제 저희 회사 선배가, 어, 주시는 이제 자기 명세서인데, 한번 보시면은 이제 처음에 이제 매상이 육십칠만 이천구백구십 엔, 그다음에 뭐 출근 날짜하고 대충 이런 거는 넘어가고, 그죠? 어, 가운데 중요한 거, 그죠? 자, 기본급으로 십육만 팔천 엔이 나옵니다. 요거는, 어, 저희 회사 기본적으로 보면은 백 퍼센트 출근, 그 다음에, 어, 기본 이제 영업해야 되는 시간, 그것만 백 퍼센트만 다 하면은 이 기본급 십육만 팔천 엔이랑 중간에 있는 애차수당 사천오백 엔, 그 다음에 가족수당 삼천 엔, 요거는 그냥 무조건 줘요. 어, 뭐 애차수당 이거는 그냥 명분인데, 어, 그냥 세차하는데 좀 쓰라고, 어, 보태 쓰라고 쓰는 거고, 그 다음에 가족수당은 그냥 두당 천 엔인데, 어, 보통 큰 기업이나 이런 데 가면은 보통 두당 만 엔 정도거든요. 뭐 회사에 따라서 뭐 두당 오천 엔 이런 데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택시 업체 이런 데는, 어, 이런 가족수당 이런 게 없는 데가 많대요. 근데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그죠? 어, 그런 거랑 이렇게 해서, 어, 시간 외 수당 이 보면은 십사만 구천팔십오 엔 나오죠. 요 금액이 이제 매상 올린 육십칠만 이천구백구십 엔에 관해서 퍼센테이지가 아마 이게 한 몇 프로인가 하여튼 뭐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계산이 돼서 나오는 거예요. 그거 해서 기본급하고 합쳐서 총 금액이 삼십이만 구천팔십오 엔. 요게 이제 월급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공포의 세 번째 칸, 어, 이제 세금 떼이는 거죠. 음, 자, 갑니다. 건강보험료가 만 오천삼백육십 엔. 그 다음에 어, 뭐 자기가 어, 병원이나 입원했을 때 이제 케어하는 그런 매니저들, 어, 그런 거 이제, 어, 쓸 수 있는 그런 이제 보험인데 이게 이제 이천칠백 엔. 그 다음에 후생연금, 어, 연금이죠. 이만 칠천사백오십 엔. 그 다음에 고용보험 천육백사십오 엔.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사회보험료가 사만 칠천백오십오 엔. 요게 이제 떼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득세가 칠천육백구십 엔. 그 다음에 주민세가 만 육천이백 엔. 요렇게 해서 금액이 칠만 천이백 엔 정도가 이제 마이너스가 되네요. 음. 뭐 그렇게 해서 이제 실수령이, 어, 이십오만 칠천팔백이십 엔이네요. 어, 아무튼 요 정도 금액을 올렸을 때 한 이 정도는 금액을 받는다. 뭐 참고적으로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저희 선배님 거지만은 그래도 참고로, 어, 제 구독자분들에게 <laughs> 어, 한번 이런 거를 보여드리면서, 아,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아무튼, 어, 오랜만에 영상으로 이렇게 또 인사를 뵀는데, 어, 요즘 좀 이렇게 점점 시간이, 어, 익숙해지면서 나아지면은, 어, 또 자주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가족이나, 어, 식구분들, 어, 또 소식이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로 생각하는데, 어, 제가 또 언젠가 한번 또 시간을 내서, 어, 애들이랑, 어, 우리 그분이랑 또 한번 살짝, 어, 목소리라도 그죠? 어, 옆에 좀 들어갈 수 있도록 <laughs> 뭔가 또 하나, 어? 아니 제 구독자분들 중에 이것저것 이렇게 신청을 해주신 분들이 그동안 제법 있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답변만 드리고 뭔가 이렇게 피드백을 잘 못, 못 올려드렸는데, 아무튼 예, 제가 틈을 보면서, 어, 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좀 여유를 좀 가지시고, 아, <laughs> 느긋하게 여유를 좀 가지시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분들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이.